네, 안녕하세요. 코어수학의 필쌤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타원의 방정식 개념 영상입니다. 자, 우리가 앞에서 포물선의 방정식을 했을 때 가장 중요한 게 초점거리와 준선거리가 같다를 이용해서 많이 푼다고 했죠. 이 타원도 마찬가지예요. 이제 어떤 걸 타원이라고 하냐면 <clears throat> 평면 위에, 자, 오른쪽 그림을 먼저 볼게요. 서로 다른 두 점을 잡습니다. F와 F'을 잡아서 어떤 이 같은 직선이 아닌 다른 직선으로 공간으로 이렇게 거리를 했을 때, 자, 이렇게 되겠죠. 이 거리, 그러니까 PF와 PF'에 더했을 때 얘가 항상 같은 거리들을 모두 다 연결을 시켰더니 그게 어떤 타원이 나오더라. 그래서 우리는 그때 이 F와 F'을 이 타원의 초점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포물선은 초점이 하나였다면 이 타원은 초점이 두 개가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 초점을 연결하는 직선이 있어요. 우리는 그거를 장축이라고 하는데, 만나는 점을, 그 타원하고 만나는 점을 여기 A하고 A'라고 합시다. 그리고 이 수직이등분선을 이제 여기 있죠. 수직이등분선 이 타원을 했을 때 만나는 점을 우리가 B하고 B'라고 해볼게요. 그죠? 그러면 이 네 점이 있죠. 이 타원과 만나는 네 점이 있는데 이것들을 우리가 꼭지점이라고 하고요. 아까도 말했지만 선분 A와 A', 그러니까 긴 쪽입니다. 우리가 봤을 때 이 긴 쪽을 우리는 장축이라고 하고, 당연히 이쪽이 좀 짧은 축이 되겠죠. 이쪽을 우리가 단축이라고 해요. 그리고 장축과 단축이 만나는 점 있죠. 중심. 이걸 우리가 이 타원의 중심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 그림에서는 좌우가 길죠. 그런데 당연히 어떤 초점이 이쪽이 아니라 만약에 이쪽으로 초점이 잡힌다면, 자, 이렇게 긴, 이렇게 세로형처럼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건 뒤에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먼저 이 그림에 있는 이 부분부터 이야기를 해볼게요. 자, 뭐 일형이라고 적혀 있지만 이건 뭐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되고요. 항상 우리는 이 PF와 초점과 타원과의 거리, 그리고 또 다른 초점과 타원 위에 있는 점까지 그 선분의 합은 항상 일정하다. 이놈을 항상 기억해 주세요. 가장 중요한 내용입니다. 자, 내가 이렇게 그림을 그렸을 때 우리가 그 장축과 만나는 점을 A, 0, 마이너스 A, 0이라고 할게요. 타원은 장축이든 단축이든 이 중점에 대해 대칭입니다. 그리고 초점도 마찬가지. 내가 어느 한 초점을 C, 0이라고 했다면 다른 초점은, 자, X축 위에 초점이 있다라고 하겠습니다. 그럼 F'은 마이너스 C, 0, 그리고 B쪽은 0, B와 마이너스 0, 마이너스 B. 그래서 꼭지점이 4개죠.
자, 그럼 타원의 방정식을 우리가 세워야 되잖아요. 똑같아요. 이 타원 위에 있는 한 점을 우리가 x, y라고 한다면, 자, 요 점과 점 사이의 길이죠. 먼저 이 PF의 길이, 여기 PF의 길이, 그리고 PF'의 길이, 여기 되겠죠. 그러면 얘는 합은요, 항상 일정하다고 했죠. 근데 그 일정한 게 뭐냐면 바로 장축의 길이와 같습니다. 장축의 길이. 장축의 길이는, 자, 가로가 길기 때문에 이쪽 가로 쪽이 장축인데 A에서부터 마이너스 A까지 이 거리니까 항상 2A가 되겠죠. 그죠? 자, 그래서 얘를 계산을 해서 전개, 먼저 이 상태로 제곱하면 안 되고요. 이거를 넘겨서 양변 제곱합니다. 그럼 루트가 있거든요. 그걸 또 한 번 제곱한 것 뿐이에요. 그래서 정리를 하면 뭐가 되냐면은, 자, 타원의 방정식은 이렇게 됩니다. 즉 A의 제곱분의 X의 제곱 플러스 B의 제곱분의 Y의 제곱은 1. 이렇게 공식이 나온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요 상태를 보고 이제 우리가 초점이라든지 장축, 단축을 찾아야 되는데, 자, 여기를 잘 보시면, 자, 이 x 제곱 밑에 있는 이 a가 요 y 제곱 밑에 있는 이 b보다 크잖아요. 즉 이 a 쪽이 크면 괄호가 더 길다는 소리예요. 아시겠죠? 자, 이제 가장 중요한 걸 할 건데 뭘 할 거냐면요. 자, 우리가 봤을 때, 자, 여기를 볼게요. 만약에 P가, 그러니까 타원이 한 점이 이 점이라고 해봅시다. 그러면 장축의 길이는 2A잖아요. 이 그림에서 봤을 때. 그러면 이 길이와 이 길이가 같아요. 그러니까 2A니까 여기도 A, 여기도 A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할 게 뭐냐면 이제 이쪽 직각삼각형을 볼게요. 이쪽에 직각삼각형. 그러면 여기는 0,0이니까 이 길이는 B가 되겠죠. 길이를 봅시다. 그리고 여기는 마이너스 2,0이니까 여기는 C가 돼요. 당연히 여기는 내가 A라고 구했죠. 그럼 여기서 우리는 직각삼각형이니까 이 식을 찾을 수 있거든요. 자, 피타고라스로. 자, 요거를 잘 기억하세요. 이거를 엄청나게 쓸 거니까 이 내용을 꼭 기억을 합시다. 자, 우리는 그럼, 자, 방정식이 아까 이런 식이 나온다고 했는데, 자, 이제 우리가 다 알려준다고 합시다. A제곱과 B제곱을. 그럼 우리는 당연히 뭘 알 수 있다? 이 C를 알 수 있다. 피타고라스를 이용을 해서 이 C를 구할 수 있다는 거죠. 두 가지를. 그래서 그 부분을 보면, 자, C의 제곱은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이잖아요. B를 넘겼을 때. 그러면 C는 C는 루트를 씌워서 풀마가 나오겠죠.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그래서 초점 하나는 루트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이 될 거고, 그리고 또 다른 초점은 마이너스 루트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이 된다. 그러니까 이게 갑자기 나온 게 아니라 우리가 아까 했던 이 피타고라스를 이용을 해서 이 공식으로 우리가 찾는다. 그리고 거리의 합, 장축, 얘는 뭐다? 무조건 타원 위에 있는 한 점에서 초점 간 거리의 선분의 합, 이렇게 기억을 하면 될 것 같고요. 자, 지금 우리는 A가 B가 더 크다라고 가는 이 가로가 긴 형태를 보고 있죠. 그러면 당연히 장축이 2A, 단축이 2B 이렇게 될 거고, 중심은 0,0, 그리고 꼭지점은 4점이라고 했습니다. 요거를 잘 기억을 해 주십시오. 그래서 방정식은 아까 했듯이 이렇게 된다. 자, 가로형, 그러니까 가로가 세로보다 더 길려면 X 아래에 있는 A가 Y 아래에 있는 B보다 더 커야 된다. 이렇게 우리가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그 부분을 잘 기억을 해 주시고요. 자, 이제 얘는 뭐냐면 똑같아요. 근데 이제 우리가 방정식을 봤을 때 타원의 방정식은 가로가 길든 세로가 길든 방정식은 똑같거든요. 단 이걸로 판단합니다. 이번에는 y 밑에 있는 b가 x 밑에 있는 a보다 크죠? 그러니까 바뀌어요. 장축이 2b. 이게 장축이 되는 거예요. 그죠? 그리고 단축이 2a. 그러니까 여기가 단축이 되겠죠. 그러면 초점은 당연히 이 y축 위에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것도 아까 했던 거 똑같죠? 자, 장축이 2b니까 여기가 둘 다 b가 된다고요. 여기도 b, 여기도 b. 그러면 또 우리는 피타고라스라면 이번에는 b의 제곱은 a제곱 플러스 c의 제곱이 됩니다. 그죠? 그래서 마찬가지로 이번에 a제곱을 넘기면 이렇게 될 거고요. 우리는 c가 궁금한 거, 초점이 궁금하면 c가 궁금한 거잖아요. 그래서 초점을 구할 수 있다. 이렇게. 그리고 거리의 합은 무조건 뭐랑 장축과 같다. 그래서 얘네들이 같은 겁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들을 우리가 알고 문제를 푸셔야 되고요. 그러니까 요거를 굉장히 많이 쓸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을 잘 기억하세요. 이 부분을. 그러니까 가로형은 a제곱은 b제곱 플러스 c제곱, 세로형은 b제곱은 a제곱 플러스 c제곱. 그러니까 장축이 어떤 게 됐냐에 따라서 이 식이 바뀌니까 반드시 요 방정식을 할 때 어디가 더 큰지를 확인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바로 평행이동을 얘기하면 똑같아요. 우리가 기본형이 요거였잖아요. 그러면 X축으로 M만큼, Y축으로 M만큼 평행이동하면 이 부분만 바뀌면 되잖아요. 그죠? 이 부분만 우리 방정식 했던 것처럼. 그러면 자, 원래 우리가 알고 있던 자, 가로형으로 생각을 한다면 원래 뭐였죠?
초점의 좌표는 요거였잖아요. 루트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콤마 0 그리고 마이너스 루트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콤마 0 이거였잖아요. 근데 이거를 m만큼 m만큼 이동을 해서 이렇게 된다는 거죠. 일단 괄호형만 가지고 이야기하면 이렇게 됩니다. 꼭지점도 마찬가지예요. 원래 a 마이너스 a, 0, b, 0, b, 0, 마이너스 b였는데 x축으로 y축으로 m만큼 m만큼이 똑같이 움직이면 된다. 그리고 중심은 원래 0,0이었으니까 m, a 된다. 장축의 길이는 변하지 않습니다. 단축의 길이도 변하지 않아요. 그래서 이 내용만 기억을 해주시면 되고, 그리고 세로형도 마찬가지겠죠. 방법은 똑같습니다. 따로 설명은 안 할게요. 근데 장축의 길이다. 그래서 이거는 이 상태에서 x축, y축으로, x축, y축으로, x축, y축만 우리가 생각을 해주시면 된다. 자, 타원의 일반형은요. 자, 똑같아요. 우리가 원방처럼 할 건데 x제곱, y제곱이 있는데요. 자, 여기 계수가 있죠. a하고 b. 자, a하고 b가 있는데 얘네들이 같으면 우리가 배웠던 원의 방정식이고요. 그래서 a하고 b가 달라야 됩니다. 달라야만 타원의 방정식이 된다라는 거. 그 내용을 확실하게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문제를 풀면서 해볼게요. 수고하셨습니다.